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알아보실 코인 도지코인입니다. 자, 도지코인 이제 내려갈 만큼 내려갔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바닥권을 설정을 했고요. 이제 삼백 원대에 삼백일 원 달리면서 이제 삼백 원대에 안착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제 이 삼백 원 밑으로 안 떨어지겠지? 아닙니다. 더 떨어질 거고요. 오늘까지는 하락세를 이어갈 것입니다. 지금 보여주는 상승분들 요거는 지금 허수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요거 허수에 가깝다라고 계속 계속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지금 셧다운이 역대 최장 가능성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도지코인 같은 경우도 그레이스케일에서 진행하는 밈코인 최초 이티에프 요게 연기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높은 게 아니라 거의 연기 확실이고요. 확정이다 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시장은 지금 허수를 보여주면서 지금 매수를 끌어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꼬임에 절대 넘어가지면 안 되고요. 제가 잡아드리는 정말 저가 매수 타이밍, 이 매수가를 예약 설정해 두시고 이 매수가가 설정이 된다면 여러분들은 쭉 수익 가져가시면서 제가 잡아드리는 고가 매도가에 또 예약 설정해 두시고 이때 수익 챙겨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제 말 또 안 믿으시죠? 안 믿고 그냥 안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한 분들은 여러분들 지금 제 말을 믿고 하신 분들은 정말 고수익 가져가시면서 수익 많이 챙겨가고 계시니까요. 저 말 믿으실 분들만 믿고 들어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비트코인 지금 뭐 볼리저밴드 상하단이 이제 수축을 다시 준비하고 있습니다. 요건 아마 내일부터 이제 적용이 돼서 이제 진짜 찐 상승 나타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찐 상승이 나타나게 된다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비트코인과 밈코인은 커플화 되어 있기 때문에, 커플링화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도지코인이든 시바이누든 퍼치펭귄이든 요런 밈코인들 저와 함께 매수 설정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여러분들께 진실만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들 다 올라간다 뻥칠 때 저는 정확하게 팩트를 얘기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함께 할 이유 충분하다라고 생각하고요. 저와 함께 달려보신다면 여러분들 수익 보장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달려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요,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추천해드립니다. 지금 폭락장 속에서도 급등은 나옵니다. 단타 칠 게 나온다라는 거죠. 단타로 수익 여러분들 용돈 만들어 가실 수 있고, 요거 재투자하시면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 시키실 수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요것도 체킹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단타로 추천드린 건 슈퍼버스고요. 지금 저희는 팔백오십삼 원까지 지금 이때 수익 실현하신 분들 있고요. 저는 조금 더 올라갈 거다 생각을 해서 저는 홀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 빨리 빨리 제 공유방 들어오셔서 이런 정보들 받아보신다면 여러분들 진짜 용돈이든 수익이든 다 만들어 갈 수 있고요. 요거는 제 계좌입니다. 제 계좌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이유, 당연히 여러분들과 같이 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함이고요. 도지코인 저는 사십 퍼센트 지금 먹고 있습니다. 지금 슈퍼버스도 구 퍼센트대, 그리고 플라즈마 지금 삼십일 퍼센트대 먹고 있고요. 지금 뭐 에이다, 뭐 다양한 코인들, 포켓 네트워크도 십육 퍼센트, 지금 스텔라루멘도 이백십일 퍼센트 먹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코인들 다 지금 수익 중이기 때문에 제가 자신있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고요. 여러분들 제가 계속 계속 계좌 보여드리는 이유 당연히 알고 계시죠? 같이 함께하고 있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십사 시간 이슈 있을 때마다 공유방 통해서 대응 전략과 대책, 플랜 짜드리면서 여러분들 안전하게 수익 지켜갈 수 있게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저는 여러분들 열심히 벌어서 피땀 흘려서 번 돈 절대 손해보지 않게끔 뒤에서 열심히 서포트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진행해보시면 여러분들 안전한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저와 함께 하실 수 있는 방법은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해결해 주시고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 연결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빨리 들어오셔서 수익 구조 만들어 가시고, 요거 작성하는데 십 초도 안 걸립니다. 십 초 투자하셔서 수익 가져가실 수 있고요. 제가 제공해 드리는 정보로 여러분들 큰 돈과 여러분들 인생 역전 타이밍까지 잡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진행하시면서 공유방 들어오셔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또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실시간 시가총액 기준 도지코인 구 위로 떨어졌습니다. 트론이 지금 팔 위 달리고 있고요. 영 점 일구 달러 달리고 있습니다. Average crypto 알에스아이는 사십이 점 구칠로 지금 중립이지만 지금 과매도 구간에 가까워지고 있다라는 거, 이게 전체적인 코인 분위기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정확하게 팩트 체크하실 필요 있고요. 자, 요거는 공포와 탐욕 수준입니다. 지금 공포 구간 삼십이 포인트로 접어들었고요. 알트코인 시즌 지수 삼십으로 비트코인 시즌에 가까운 지금 라인입니다. 지금 비트코인 dominance 오십팔 점 팔로 큰 지배력 보여주고 있고, 지금 이 친구가 좀 더 올라갔다가 떨어진다면 제대로 된 알트코인들 시즌 발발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전체적인 메이저 코인들 다 하락세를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허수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요런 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해외 시장은 굉장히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지금 셧다운도 그렇고 지금 전쟁에 대한 이슈도 그렇고 관세에 대한 이슈도 많습니다. 요런 것도 모르시면서 거시경제가 어떻게 흘러가는지도 모르시면서 어 진짜 지금 가격 많이 떨어졌으니까 지금 투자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정말 손해만 보시니까요. 제가 추천드리는 저가 매수 타이밍 잡고 진행하셔야만 안전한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는 말씀이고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저가 매수 타이밍과 고가 매도 타이밍 전달드리면서 코인의 정답 여러분들에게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를 만나시고 저의 공유방 들어오시는 게 일생일대의 기회입니다. 빨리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저와 함께 달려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여러분들과 같이 저도 손해도 많이 봤었고 정말 깡통 찬 적도 있었고 통장에 백만 원도 안 남았던 적도 있어요. 진짜 영원히 남을 정도로 완전하게 마이너스 안전 청산당했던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자, 이게 제 계좌 총액입니다. 지금 평가손익은 요 정도 나고 있고요. 제 보유 자산은 요 정도입니다. 제가 깡통도 찼었고 제 시중에 진짜 백만 원도 없었던 시기도 있어요. 진짜 영원까지 가까이 갔었던 적이 있는데 저도 지금 이제, 이제 떵떵거릴 수 있을 정도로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그렇게 베풀고자 하는 거고요. 저도 누군가에게 이렇게 받아오면서 이 정도 수익, 이 정도 자산 만들었기 때문에 저도 이제 여러분들께 베풀 때가 됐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공유방 만들어 준 거고요. 저를 믿고 오시는 분들은 안전한 수익, 큰 돈 여러분들도 저처럼 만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렇게 잘 되시고 나서도 저처럼 똑같이 공유방 만드시면서 여러분들도 베풀어 주시면 되니까요. 저와 함께 베풀면서 사실 수 있을 정도의 큰 돈 벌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도지코인 지금 영 점 일구 달러 달리고 있죠. 삼 쿼터는 지금 수익률 사십일 퍼센트, 사 쿼터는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달로 보시자면은 지금 시월달 지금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고요. 지금 그렇게 좋은 어, 다, 어, 수익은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다가오는 십일월 저는 작년 대비해서 보고 있는데 작년에 굉장히 많이 상승했었잖아요. 지금 또 분위기 자체도 셧다운 때문에 셧다운이 시월 내내 갈 것 같습니다. 셧다운이 종료가 돼도 이제 십일월에 이제 그때 수익률이 펌핑이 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와 함께 십일월을 대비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여러분들 요걸 아셔야 될 게 지금 셧다운을 방해하는, 종결을 방해하는 이유는 이제 트럼프의 수익도 있을 거고요. 지금 미국의 이익을 위해 지금 굉장히 많은 이슈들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거시경제를 같이 보면서 투자를 하셔야 큰 돈 많이 벌어가실 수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달려보시면서 제 공유방에서 이런 정보들 다 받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도지코인은 트럼프 쇼크는 일시적 이 점 삼 배 랠리 지금 켜졌다. 지금 도지코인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죠. 지금 미국 대통령이 중국 대상 관세를 부과하며 지금 시장 급락에 직격탄을 맞았으며 밈코인 중 시가총액 일 위인 도지코인은 이번 하락장에서 가장 큰 낙폭을 보이며 투자자들의 불안을 어, 일으켰다. 지금 더 스트리트에 따르면 대통령의 돌발 발언으로 촉발된 주말 급락장에서 도지코인은 영 점 이오 달러에서 영 점 일삼 달러까지 떨어졌으며 현재 가격은 영 점 일구 달러입니다. 수준으로 일주일 만에 이십 퍼센트 하락했다. 밈코인 시장 전반이 흔들리고 있지만 일부 분석가들은 오히려 강한 반등을 재개하고 있으며 알리 마르티네즈는 도지코인의 가격 구조를 분석한 차트를 공개하며 현재 가격이 피보나치 되돌림 구간 내 상승 채널을 유지하고 있으며 중장기 상승 추세가 여전히 유효하다고 진전했다. 지금 셧다운이 빨리 끝나야 그레이스케일의 이티에프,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될 예정이고요. 지금 렉스오스프리 지금 이거 이티에프가 있긴 하지만 요거는 약간 편법 아닌 편법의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의 평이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레이스케일, 어, 누구나 다 아는 자산운용사죠. 여기서 이티에프가 나온다. 정말 엄청난 수익 들어갈 수 있고 지금 기관들의 투입이 엄청나게 들어가면서 가격 상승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요런 거 잘 챙겨보시면서 미리미리 저와 함께 대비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 저가 매수 타이밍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들 아실 겁니다. 요거 제가 언제 떨어지는지 언제 올라가는지 정확하게 팩트 체크로 여러분들에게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공유방 들어오셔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요, 남들보다 빠른 정보, 이십사 시간 대응 전략, 인생역전 타이밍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하느냐? 자, 제 공유방 들어오시면 되고요. 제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 매우 쉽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눌러보시면요, 링크 있습니다. 링크 눌러보시고 지금 보시는 설문지 작성해 주시면 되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거 태그해 주시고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 거고요. 들어오시는 즉시 여러분들 수익 구조 만들어 드리고 있고, 제가 매일매일 단타 급등으로 여러분들 용돈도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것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큰 돈 벌 수 있는 기회, 인생 역전 타이밍, 요거 제가 제대로 팩트 체크해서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공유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큰 돈 많이 벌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